베르사체 정글 애니멀리어 와일드 플레이트가 당신의 테이블에 새로운 변화를 선사합니다. 테이블을 꾸밀 때마다 뭔가 부족하다고 느끼셨다면 이제 그 고민은 종결됩니다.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제품은 단 하나만으로도 화려함과 우아함을 더할 수 있습니다. 16.9cm 크기로 다양한 요리에 실용적이며 고급 도자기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무엇보다 베르사체만의 독창적인 디자인이 담겨있어 일상 속에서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당신의 공간에 베르사체의 특별함을 더해보세요. 베르사체의 우아함이 식탁 위에서 펼쳐집니다. 일상의 식탁이 단조롭게 느껴지시나요? 특별한 날이 아니어도 식탁을 품격있게 꾸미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베르사체 플레이트 22cm 혼합 색상 하나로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이 플레이트는 아름다움과 실용성을 겸비한 아이템으로 도자기 재질의 튼튼함과 베르사체 특유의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22cm 크기로 다양한 요리에 적합하며 혼합 색상이 어느 테이블 세팅에나 조화롭게 어울립니다. 지금 당신의 식탁에 베르사체 플레이트로 고급스러운 변화를 더해보세요. 매일매일 특별한 순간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베르사체 아이러브바로크 플레이트 22cm BIANCO로 식탁에 우아함을 더해보세요. 특별한 날, 식탁이 조금 아쉽게 느껴지신 적 있나요? 이제 베르사체의 독창적인 디자인과 도자기 재질이 만나 당신의 식탁에 품격을 불어넣습니다. 이 플레이트는 일상 속에서도 고급스러움을 잃지 않으며 특별한 자리에서는 더욱 완벽한 순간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매일 사용하는 식기의 기준을 넘어서는 아름다움과 품질로 가득 찬 이 제품을 통해 평범한 자리도 특별하게 변화시켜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